자, 이번에 해결해.
멤버 교체.
야, 이제 벗어야 되는 거야?
야, 쓰리빠 하나 갖고 와.
야, 소민이 들어가.
왜? 멤버 교체해야 되는 거야?
야, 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안녕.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 야, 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 야, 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야, 부럽지? 놀러 와야지.
야, 여기 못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야, 이거 야, 선수 입장.
야,
야, 야, 야, 야.
여기 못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.
놀러 와.
지금 와.
안 오면 후회야. 얼른 와.
지금 와, 지금.
대규. 지금 잘렸어. 대규 잘렸어, 맘상한겨?
죽인다 얘들아, 꼭 보자.
안 온 친구들한테.
봄에 보자. 우리 팀 절로 갔네.
야, 우리 팀 이쪽에
안 온 친구들한테. 나 동갑이야, 이렇게. 나 경자야. 나 경자야.
다 옮기는 겨 자리?
야, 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얘들아, 얼른 와. 재밌다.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다음에 꼭 와.
넌 왜 또 여기 있어?
야, 여기 여기 얘 얘한테 시켜 얘한테.
나 인사하러 또 왔어. 얘들아, 다음에 보자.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다음에 와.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했잖아 아까.
자, 앞으로 보이세요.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하시고.
네? 파이팅.
얘들아, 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 어?
자, 두 번째 판부터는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
잠깐 뭐라고 해?
안 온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. 아, 진짜 구걸하러 다니네, 씨.
뭘?
안 온 애들한테 한마디.
아는 애 없어.
야, 얼른 비켜.
어?
이제 게임해야 돼. 서비스 3개.